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도 수상전 문제 풀어볼 건데, 오늘 문제들은 일단 네, 초급자분들이나 아니면 중급자분들이 이 수상전의 요령을 배우기에 굉장히 적합한 네, 문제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네, 오늘 이 문제 보시고 수상전의 기초를 어느 정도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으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문제인데 어, 어느 정도 실력 있으신 분들은 거의 뭐 한눈에 풀지 않았을까 생각되는 내용이에요. 자, 일단 이렇게 수상전이 벌어졌을 때 우리가 활로를 어떻게 줄이죠? 네, 그 기본부터 알아야 돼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찔러가는 수 되나요? 네, 이거는 백이 막기만 하면 유가무가 불상전 형태가 되기 때문에 흑이 이 자리를 두면 죽으니까 둘 수가 없겠죠. 그럼 뒤에서 둬야 되는데 뒤에서 먼저 활로를 메어 간다면 이 흑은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 집을 못 만들게 한다고 이렇게 치중을 가는 수. 네, 이거는 백이 이렇게 막아준다면 단수치고 연결할 때 뒤로 막아서 아, 이거 확실하게 내 잡을 수 있다 생각할 수 있지만, 백 입장에서 요석은 지금 이 다섯 점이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욕심부리지 않고 여기를 끊기만 한다면 흑이 둘 때 뒤로 단수 쳐서 백은 이 한 점, 이 한 점만 딱 내주고 전체를 잡을 수 있으니까 백 입장에서 훨씬 좋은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뭐 요거 요거 안 되니까 아마 어느 정도 기력 있으신 분들이 먹여치는 수를 굉장히 많이 보지 않았을까 생각이 돼요. 먹여치는 수가 일단 좀 재밌죠. 막 내 돌 죽이고 단수 치고 하는 그런 재미가 있긴 한데, 네, 이 형태에서는 잡았을 때 유가무가 형태에 또 걸려서 뒤에 집을 없앤다 하더라도 이 자리가 호구라 둘 수가 없으니까 흑이 뻗을 때 백이 단수 쳐서 역시나 안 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정답이 어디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활로를 줄이는 아주 기초적인 방법 뭐죠? 네, 바로 바깥쪽부터 활로를 줄이는 게 수상전의 아주 센 기초 중에 기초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형태에서도 흑이 백을 공격할 때 바깥쪽부터 활로를 줄이는 거죠. 지금 안쪽에서 두는 거는 계속해서 내 돌이 자충이 되니까 바깥쪽부터 줄여서 백을 공략하는 게 수상전의 아주 기초적인 네, 공략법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 두면 그 다음 너무 쉽습니다. 백이 연결하면 찔로 들어갔을 때 이젠 백이 자충이라 둘 수가 없기 때문에 바깥쪽 메워봤자 뭐 이건 뭐 굳이 안 둬도 네, 해결이 되고, 여기 둬서 이제 잡게 되니까 아주 쉽게 해결이 되죠. 그럼 백이 여기 뒀을 때 요석이 이 다섯 점이니까 이쪽을 줄이면 어떡하느냐? 네, 별거 없죠. 그냥 하나 딱 따주면 연단수 형태가 돼서 두면 잡아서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조금 주의할 거, 젖혔더니 막아서 패가 났지 않느냐, 이거 그냥 잡는 게 정답 아닙니까? 네, 하실 수 있는데, 물론 이렇게 따면 패겠죠. 그죠? 하지만 흑은 이걸 따는 게 아니고 네, 이 두 점을 먼저 단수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연결하면 다 죽으니까 백도 이 일 번 돌 잡아야 되는데, 그때 흑이 이 두 점을 잡는다면 요석을 잡아서 연결이 되면서 백 전체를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문제는 수상전의 아주 기초적인 요령 중 하나인 네, 여기 바깥쪽부터 수를 줄이는 이 방법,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잘 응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생각이 됩니다. 이 돌을 잡을 때 가장 기초적인 거는 바깥쪽에서 활로를 줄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기서도 뭐 바깥쪽에서 이렇게 활로를 줄인다, 이런 수는 백이 그냥 뭐 이런 데만 막아도 안 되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고, 이 젖혀서 공격하는 수, 네, 이 작전 역시 지금 백이 이 돌은 사실상 이 돌과 꼭 붙어서 연결되어 있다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이 그냥 이런 거 다 무시하고 여기 젖혔다가 뻗을 때 계속 밀어간 다음에 바깥에서 활로 줄인다면 그냥 독자적으로 백이 흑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뭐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그런 수가 돼버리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석이니 백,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소다 해서 여기를 줄인다. 근데 이 수는 백이 그냥 지키기만 하면 별게 없는 것 같아요. 그죠? 흑이 연결하면 백도 연결했을 때 활로가 백은 세 개, 흑은 두 개니까 열심히 줄여봤자 네, 크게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거 아마 많은 분들이 또 이 문제는 여기를 엄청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이 끼움의 맥점이 수상전에서 정답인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 수는 백이 단수 치면 키워서 네, 석탄 모양을 만들어서 둘 때 이쪽 양단수를 치고 딸 때 먹여치기를 이용해서 따면 단수 쳐서 돌려잡고요. 백이 연결한다면 이제 요석을 먼저 단수 친 다음에 또 한번 단수 쳐서 흑이 한 발 빠르게 잡을 수 있으니까, 아, 이거 수읽기 하신 분들은 여기 하자마자 에이 오늘 문제는 요걸로 네, 해결됐습니다 할 텐데, 야, 요게 또 잘 안 됩니다. 뒀을 때 기본적으로 백이 무시하고 그냥 이 네 점만 줄이면 사실상 수가 안 된다는 거죠. 어, 여기서 흑이 넘어가면 그냥 요석만 계속 단수 치고 단수 치면 결국에는 흑이 다 죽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수도 결국에는 네, 안 되는 게 확인이 됐고요. 자, 그래서 오늘 문제의 정답, 수상전에서 가장 정답이 많은 자리는 아까 전 문제도 그랬지만 바로 네, 일 선에 있어요. 수상전에서는 꽤나 네, 정답 자리가 일 선이 많다는 거. 오늘 문제는 바깥쪽부터 줄이는 게 아니고 지금은 이 네 점을 계속 공략을 하니까 흑이 일 선으로 젖혀서 네, 두는 게 오늘 수상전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두면은 일단 백이 아까처럼 이렇게 단순하게 활로를 줄인다. 그럼 뭐 연결해서 끝이죠. 열심히 쳐봤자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이 연결하면서 백 전체를 쉽게 제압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둘 때 그냥 연결을 해서 백도 활로를 최대한 키워서 두겠다. 네, 이수 역시 흑이 젖히는 순간 일단 연결 못하게 하려면 끊어야 되는데 그때 밀고 올라가 버리면 이을 수가 없죠. 죽기 때문에. 그럼 백도 이거 잡아야 되는데 그때 밀고 올라가서 흑 중요한 돌 살리고 백 네 점을 제압하면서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뒀을 때 막으면 어떡하죠? 네, 이때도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도 우리 아까처럼 별로 상관없는 바깥쪽을 메우는 수, 네, 이 수는 또 안 됩니다. 이거 역시나 백이 무시하고 활로 줄여가게 된다면 어, 환격이 있잖아요 하겠지만 네, 그냥 잡아놓고 둘 때 단수 쳐서 여기 다 무시하고 계속 활로를 줄여가기 때문에 끝까지 네, 방심하지 마시고 뒀다가 막을 때 네, 이 중요한 돌을 찔러 가서 막으면 어, 이 패인가요? 네, 패 아니에요. 여기 따는 게 아니고 네, 뒤쪽으로 다섯 점을 또 요석을 집중 공략해 준다면 결국에는 이으면 잡히기 때문에 뭐 일 번 돌 잡는데 하더라도 네, 이거 잡아서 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두 번째 수상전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수상전은 또 무조건 활로 줄인다고 이게 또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수는 백이 먹여치기 해놓고 단수치고 흑이 여기를 지키면 다 죽으니까 흑도 뒤쪽으로 메워가야 되는데 그때 백이 네, 이거 잡고요. 이거 딸 때 그냥 네, 뒤에서 활로 계속 메워 간다면은 이거 뭐 패가 나거나 아니면은 네, 이렇게 당해서 결국에는 흑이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오질 않는 거죠. 자, 그렇다고 여기가 아니고 어, 이쪽을 먼저 네, 젖혀가는 수, 네, 이것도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역시 백이 먹여치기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먹여쳐서 패 형태만 만들어 준다고 하면은 결국에 흑이 더도 잡게 되면서 네, 패가 나오는 그런 형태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렇게 이렇게 문제가 복잡하고 막 먹여치기 하는 그런 공간이 많을 때, 이때는 때로는 방법이 활로를 줄이는 게 아니고 내 돌을 튼튼하게 지켜주는 것도 수상전에서 아주 훌륭한 요령입니다. 백이 한 번에 활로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을 우리가 먼저 지켜준다면 생각보다 쉽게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마 실전적으로 따졌을 때 가장 유용한 수 중 하나예요. 백이 그냥 줄이면은 막 이렇게 멋있고 막 화려한 수 네, 필요 없죠. 그냥 우직하게 그냥 활로만 열심히 네, 줄여 나간다면 이거 너무나도 쉽게 네, 해결이 가능한 거죠. 그럼 이쪽을 뒀을 때 백도 활로를 늘린다. 이미 뭐 흑의 활로는 충분히 네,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찔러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네, 백을 쉽게 네, 제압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마지막 수상전의 요령은 아생연우 살타, 라이도를 지킨 뒤 상대방을 잡는 네, 이런 수도 실전에서 아주 유용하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백의 저항이 생각보다 네, 만만치가 않아요. 일단 우리가 가장 단순하게 한번 찌르는 것부터 해봐야죠. 그죠? 자, 일단 이거 백이 막을 텐데 흑이 지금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내려두는 수는 백이 연결만 해도 백활로가 몇 개죠? 네, 네 개죠. 근데 흑은 세 개밖에 없으니까 너무나 손쉽게 네, 안 되는 게 확인이 되죠. 젖혀서 활로를 줄여도 지금 약점이 있으니까 결국에는 네, 지켜야 되니까 네, 이것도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단순하게 두는 수는 안 되니까 우리가 뭔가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데, 여기서 이거 찔렀다가 이 수상전에서 아주 많이 쓰는 묘수인데 바로 네, 일선을 활용한 이 묘수를 쓰면 어떠냐. 네, 이것도 날카롭긴 한데 네, 이거는 백이 연결했을 때 뭔가 이런 젖힘을 이용해서 수를 내야 되는데 계속 이 한 점이 약하니까 결국엔 흑은 네, 뻗을 수밖에 없는데 이 일 번 돌이 계속 자충이 되니까 백이 단순하게 줄여가면 결국에는 네, 아무 수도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 아쉽지만 네, 안 되는 게 확인이 됐고요. 자, 그러면 중앙이 급소, 아마 요 배붙임을 이용해서 이 백을 공략하겠다. 어, 이거는 언뜻 봐도 좋은 수 같아요. 연결하면은 그때 흑이 지켰을 때 활로가 확 줄었죠. 이거 백이 막 끊어서 해봤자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이렇게 뻗어서 버티는 수도 입구자로 가게 되면 뒀을 때 단수 쳐서 한 발 빠르게 잡을 수 있으니까 아, 오늘 문제 쉽게 해결했습니다. 네, 할 수 있겠지만 백이 여기서 이렇게 이어주는 게 아니고 이 일 번 돌을 끊어서 이 일 번을 잡으면서 활로를 늘리는 작전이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 뒀을 때 일단 흑이 일단 나가지 못하게 일단 막는 게 최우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막았을 때 백이 이 일선을 이용해서 이걸 돌려잡는다면 결국에는 죽었는데, 아, 여기 뒷수들이 너무 많이 늘어났죠. 그래서 내려서 열심히 줄여봤자 네, 결국에는 줄여서 안 되는 게 확인이 됐어요. 그죠? 여기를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연결하면 먼저 하나 잡을 수 있죠. 자, 그러면 배붙임을 이용하겠습니다. 네, 이 수도 언뜻 보기엔 날카로운데 연결하면 일단 일 번 돌 살려야겠죠. 근데 이거는 이 약점을 이용해서 연결해 준다면 백활로가 네 개니까 결국에는 네, 안 되는 게 계속해서 확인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 문제 정답이 어디냐? 바로 가만히 젖히는, 네, 죽음은 젖힘에 있다 그러죠. 이 젖힘을 이용해서 이 백을 공략하는 네, 그런 작전이 되겠습니다. 이 수의 의미가 뭐냐면 백이 끊으면 이제 아, 요 돌은 너 가져, 나는 네 점만 살리면 돼 하고 여기를 뚫어서 이걸 버리고 이 두 점을 잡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딱 네 점만 구출하는 작전, 네, 완벽하게 성공이 됐죠. 자, 근데 여기서 당연히 백이 이걸 안 끊고 막아서 버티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뒀더니 흑이 찔러봤자 약점이 있으니까 연결하게 되면 백이 한 발 빠르게 잡을 수 있어서 이거 안 된다. 그러면 여기서 연결할 때 또 이쪽으로 막게 되니까 뭐 여기 치중을 할 수는 없으니까 젖혀둬야 되는데, 역시나 막고 연결할 때 줄인다면 여기 자충에 걸리니까 결국 백이 빨리 잡아서 아, 이거 젖히는 수도 안 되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세 번째 수가 굉장히 재밌는 게 백은 일단 뭐 막는 한 수죠. 이렇게 둘 수는 없으니까 막는 한 수인데, 이때 재밌는 게 바로 네, 한 번 더 젖혀주는 이 단 젖힘을 이용해서 이 수상전을 승리로 이끌어가는 네, 그런 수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백이 이렇게 단순하게 지키는 수, 네, 이 수는 흑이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있어서 안 돼요. 아까 전부터 계속 자충했던 이 A자리, 지금 활로가 비었기 때문에 백이 지금 줄여봤자 흑이 밑에서부터 줄여온다면 한수 빠르게 아주 깔끔하게 네, 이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젖혔을 때 끊으면 약점이 있으니까 이거 안 되는 거 아닌가요? 하겠지만 우리의 목표는 네, 이 네 점이기 때문에 아, 이것도 너 가져 하고 뒤로 돌려버린다면, 그러면 백이 뭐 이걸 잡거나 이걸 잡았을 때 결국에는 이 두 점을 제압하면서 흑 네 점을 살려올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젖히는 한 수, 네, 막아봤자 찌르는 수로 양단수를 이용해서 역시나 살릴 수가 있고요. 어, 그래서 요 문제는 네, 이렇게 젖히는 한 수로 해결이 가능한 문제인데, 조금 기력 있으신 분들이 이제 어, 이쪽으로 젖히면 안 되나요? 하는데 네, 이 수도 가능합니다. 이으면은 연결해서 쉽게 해결이 되고요. 백이 이거 양단수 치는 게 어떻게 보면 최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수 역시 흑이 네, 이쪽을 단수 치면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젖힘의 한 수와 위에 젖힘이나 아래 젖힘을 이용해서 이 백 두 점을 잡고 흑 네 점을 살려서 네, 처리하는 네, 그런 수상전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여러분들한테 이 대궁소궁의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쉬운 문제를 가지고 왔어요. 대궁소궁, 즉 내 집이 크고 상대 집이 작으면 내 활로가 많아서 이길 수 있다. 네, 이 소리로 대궁소궁 불상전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문제는 내 활로만 크게 만들어주는, 즉 궁도만 크게 만들면 쉽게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근데 궁도를 크게 안 만들고 이렇게 줄이는 수, 네, 이런 수는 백이 먹여치기를 이용하기 때문에 좌와자 들어가고요. 그럼 흑이 이런데 활로 줄여봤자 결국에는 네, 같이 활로 줄였을 때 이때 이미 공통활로가 붙어 있기 때문에 역시나 빅 형태가 나오는 거죠. 결국에는 백도 들어가게 되니까 빅 형태가 나와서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치중을 먼저 가서 공략한다. 네, 이것도 뭐 좋은 아이디어지만 역시나 백이 젖혀서 궁도를 좁혀 간다면 이건 뭐 잡아도 일단 요건 자충이니까 네, 위로 칠 거고요. 그러면 흑도 줄여야 되는데 백은 뭐 당연히 잡을 거고 같이 줄여갔을 때 지금 흑 궁도가 크지만 공통활로가 있기 때문에 백이 먼저 이렇게 줄여간다면 역시나 네, 빅이 된다는 거죠. 도봤자 따면 또 먹여치기 하면 여기를 서로 못 두니까 네, 이 형태도 역시나 네, 빅이 나죠. 그래서 이 문제는 정답이 이제 바로 나와야죠. 어디냐면 나의 궁도를 가장 넓혀주는 네, 이 자리, 이 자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이 일단 막아서 버티는 이건데 역시 치중 가면은 둘 다 지금 뭐 삼궁 아니냐 네, 하겠지만은 뒀을 때 이미 흑이 여기를 선수로 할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이제 이런 데 줄이게 되면은 단수 쳐봤자 따면은 여기 계속 선수니까 둬봤자 네, 요 형태로 진행됐을 때 삼궁 대 이궁의 싸움이 되기 때문에 흑이 간단하게 네, 해결이 가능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서로 집이 있는 상태에서 수상전이 벌어진다면 우리가 궁도를 최대한 키웠을 때 궁도 안에서 활로가 많이 네, 늘어난다는 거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죽음은 젖힘에 있다. 네, 그걸 잘 아시는 분들은 또 쉽게 네, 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단순하게 이렇게 잡는 수는 백이 계속해서 젖혀가는 네, 이게 있어요. 이거 어차피 백이 못 이기는 싸움이라 패만 유도해도 성공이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잡고 백이 이렇게 젖혀갔을 때 먹여쳐서 뭐 활로를 늘리는 네, 이런 수단들은 남아있지만 결국에는 이 수싸움에서 계속 들어갔을 때 뭐 이런 거 먹여치고 줄여봤자 한 발 한 발 줄여가면은 결국에는 네, 패가 나오는 형태가 되죠. 백도 지금 집은 없지만 바깥 공배가 워낙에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또 이렇게 호구 자리가 급소니까 이렇게 만드는 수도 역시나 이렇게 젖혀갔을 때 흑이 바깥에서 이렇게 활로 줄여가는 수는 역시나 백이 이렇게 활로 줄여간다면 글쎄요, 이게 수가 결국에는 네, 부족해서 흑이 다 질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죽음은 젖힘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역으로 네, 이렇게 젖힘을 막는 방법을 생각할 수 있는데, 아, 요거는 또 안 되죠. 백이 지금 바깥쪽부터 줄여 이렇게 뻔하기 때문에 역시나 막았을 때 이거 키워 놓고 뒤에서 줄여간다면 이것도 한번 줄여볼까요? 네, 두면은 있고 줄이면은 막았을 때, 아, 요거는 네, 역시나 수상전이 안 되죠. 그래서 죽음은 젖힘에 있는데 보통 수상전 활로를 줄일 때 우리가 바깥쪽 공배부터 메우니까 그 자리를 우리가 역으로 막아서 네, 이쪽을 막아주는 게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사는 맛이 있으니까 백이 두 자리는 여기나 여기밖에 없죠. 그래서 여기 치중 가는 수는 잡고 뒀을 때 이제 백이 들어오는 이 방향을 먹여쳐서 자충을 유도한다면 네, 쉽게 해결이 돼요. 여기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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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계속해서 열심히 줄여봤자 결국에는 백이 이 활로를 메우면서 내 활로를 메운 꼴을 만들었기 때문에 흑이 쉽게 네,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 뒀을 때 치중이 안 되면 젖혀두면 어떡합니까? 네, 이거 역시 똑같아요. 여기 하나 먹여 쳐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줄여간다면은 뭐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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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열심히 줄여봤자 이제는 네, 유가무가 형태가 돼서 흑이 한 발 빠르게 네, 잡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제는 대궁소궁 잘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 문제는 역으로 생각해서 네, 죽음은 젖힘에 있고 공배는 바깥부터 줄이니까 우리가 먼저 줄이는 수들이 안 된다면 그 자리를 먼저 막아서 네, 하는 방법도 수상전의 한 가지 수법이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실 이 문제는 제 설명을 듣기 전에 푸시다가 화를 내시는 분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 두 점을 살리려고 어떻게든 막 수상전하는 수들을 막 생각했는데 이거 뭘 해도 내 두 점은 죽어요. 즉 두 점을 살리라는 말이 아니고 이 돌을 이용해서 우리가 내 수를 내는 게 오늘 수상전의 목표니까 네, 잘 수읽기 해서 어떤 문제인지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안에서 두는 이런 수들은 안 되는 게 다들 뭐 수읽기 하면 아실 것 같고요. 보통 이거 이렇게 보다가 실전이라면 그냥 젖히고 말겠죠. 뭐 이렇게 막아주는 백은 당연히 네, 없기 때문에 여기 두면 백이 있기만 해도 그만이에요. 활로가 네 개니까 세 개인 흑으로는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찔러 들어가서 열심히 둬봤자 이렇게 막게 되면은 자충이라 둘 수가 없죠. 그럼 이일 때 단수 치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 말고 요건 어떻습니까? 아, 네, 요거 재밌는 수죠. 백이 뚫어만 준다면 우리가 끊어서 양자충을 이용해서 여기 뒀을 때 어, 지금 이거 잡는 게 아니라 네, 이렇게 또 유가무가 형태를 만들게 되면 막으면은 이 자체로 백이 다 죽어버렸죠. 아, 심지어 네, 여기 두면 백 몰살이에요. 몰살. 기가 막힌 네, 한 수라고 딱 볼 수가 있지만, 아, 이것도 문제가 뭐냐면 여기 뒀을 때 백이 욕심 부리지 않고 그냥 가만히 지키기만 해도 결국에 흑이 지켜낸다면 그냥 젖혀 들어가면 역시나 아까와 같은 형태로 백은 살고 흑은 뭐 끝내기 조금 한 네, 그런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문제는 여기 두나 여기 두나 뭐 어딜 두던지 간에 백이 두는 자리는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첫 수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겠죠. 바로 이 끊음의 한 수, 이 한 수로 뭔가 수를 내는 네, 그런 수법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백이 단수 치면 뭐 요거는 뭐 그냥 뻗기만 하면 네, 양자충이기 때문에 아주 쉽게 처리가 가능한데, 문제는 백이 이쪽으로 네, 일선으로 단수 치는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약간 수읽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수읽기 안 하고 이렇게 단수 쳤다가 젖히는 수 어떻죠? 네, 이 수는 그냥 뭐 간단하게 먹여치기 한 방만 날리더라도 유가무가 형태가 되기 때문에 아무 수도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단수 치면 우리가 이쪽을 가는 게 아니고요. 우리도 집 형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반대쪽을 치는 네, 이 한 수가 중요한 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여기서 이걸 잡는다면 그때 이제 이렇게 한 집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백 입장에서는 일단 뭐 여기 막아서 두는 건데, 이때 젖혀 둔다면 이거는 뭐죠? 네, 일단 이백 살린다고 여기를 둔다. 그러면 흑이 여기를 지켰을 때 막으면 빅이 나니까 이거 흑 살고 백 살고 네, 좋죠. 아, 물론 요거 보시자마자 아, 누가 이렇게 두냐 하실 거예요. 두구두구 두구 땄을 때 집을 만든다면 당연히 백 입장에서는 이쪽을 막아서 두는 게 좋은 수 아니냐 할 텐데, 자, 이때 여러분들 잘 수 있게 해보세요. 재밌는 수 있습니다. 바로 간단하게 네, 젖혀 주는 거예요. 여기서 두면은 백이 흑을 빨리 잡았으니까 아무 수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하겠지만, 네, 이제 슬슬 보이실 거예요. 가만히 지키고요. 백이 잡았을 때, 아, 이 다섯 점을 단수 친다면 지킬 수가 없죠. 후절수 형태가 나온다는 거죠. 그럼 결국에는 우리가 백다섯 점을 제압할 수가 있는 네, 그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면 일단 어딜 두던지 백이 연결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끊고요. 나갔을 때 단수 쳐놓고 있는 거죠. 아마 여기서 이 수 말고도 제가 봤을 때는 네, 이렇게 한 집을 만드는 수도 같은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네, 치고 딸 때 백이 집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집을 만들어 준다면 같이 줄였을 때 백은 잡으면 우리가 단수 쳐서 네, 다섯 점을 아주 깔끔하게 네, 제압할 수 있는 후절수 형태의 아주 재밌는 네, 수상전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기 흑 네 점을 이용해서 어떻게 또 수를 내느냐, 네, 그 문제인데 먼저 정답을 말씀드리면 아주 멋있게 네, 황격이 나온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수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찌르는 수 어떻죠? 네, 이거는 그냥 백이 뭐 넘어갈 리가 없죠. 당연히 이쪽 네, 찝어서 둔다면은 이거 단수 쳐봤자 잡게 되면 세 점이 단수가 되니까 뭐 이어봤자 끊어서 그만이라서 결국에는 네, 이렇게 잡혀서 그냥 간단하게 네, 처리되는 형태가 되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로 이 날일자 일선의 묘수를 많이 두셨을 것 같은데, 백이 넘어간다면 치고요. 이때 백이 위로 단수 친다면 이제 흑이 따내면서 연결을 하게 되니까 잡았을 때 지키면 뭐 건너붙임 해봤자 네, 여기로 단수 치면 되니까 백 전체를 쉽게 제압할 수 있으니까 아 이거 다 하시겠지만 네, 이 수도 굳이 넘어가지 말고 네, 간단하게 네, 일선으로 내려주기만 한다면 결국에는 아 여기 흑돌만 있으면 뭔가 모양이 나오는데 안타깝게도 흑돌이 없기 때문에 백이 작게 되면서 아무 수도 안 나죠. 자, 그래서 오늘 문제의 정답 수상전 그리고 바둑 문제의 많은 네, 급소 중 하나죠. 죽음은 바로 네, 젖힘에 있다. 이 젖힘을 이용해서 백을 제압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젖혔을 때 백이 이쪽을 막아간다면 지금 이쪽을 뚫는 수는 백이 뭐 여기 둬봤자 흑이 네, 이쪽을 단수 쳐서 네, 처리가 가능하니까 여기 두는 수도 넘어가서 일견 안 되는 네, 그런 형태가 되죠. 그렇다고 이쪽을 막는 수도 단수 쳐서 안 되기 때문에 네, 이 수 간단하게 백을 제압할 수 있고요. 당연히 백은 여기서 막아서 버티는 게 가장 높은 네, 생존 확률을 자랑하는 수인데, 흑이 연결하면 그때 백이 네, 바깥쪽 활로를 줄이면 이 수상전 모양인데 일단 찌르는 수는 단수 때문에 안 되니까 둬야 되는데 연결해 줄 리가 네, 없죠. 또 악착같이 네, 패로 버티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 풀었다가 네, 마지막에서 미끄러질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둘 때 어떻게 두느냐, 이때 네, 침착하게 수읽기 하면 역시나 이 한 집을 없애는 기본형의 급소로 정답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백이 만약 딴다면 네, 찔러서 이 세 점을 제압할 수 있겠고요. 백이 지킨다면 흑이 여기를 연결하면서 단수 쳐봤자 네, 뒤로 쳐서 환격의 형태로 백을 제압할 수 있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수상전은 수를 쌓은 거기 때문에 우리가 네, 활로를 가장 잘 세야겠죠. 지금 흑활로가 꽤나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방심만 안 하면 네, 쉽게 제압이 가능해요. 자, 일단 이렇게 젖히는 수는 막는 순간 살죠. 네, 이건 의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안에서 뭔가 수를 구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옆구리를 끼우는 수, 백이 뻗어준다면 이때 흑이 내려서 유가무가 형태를 만들어서 공격하겠다. 유가무가를 못하게 하면 바깥에서 메었을 때 백이 여기 자충이라 못 두니까 이쪽을 두면 지금 흑활로는 하나 둘 셋 네 개고요. 백활로는 이수가 선수라고 가정했을 때 삼궁은 세수니까 흑이 여유있게 굳이 뭐, 네, 요거 이제 두면은 잡을 수 있는데 만약 죽은 형태면 손 빼도 잡을 수 있을 정도로 네, 여유가 있는 그런 모양이죠. 하지만 여기서 네, 백 어떻게 버티죠? 네, 바로 사활의 많은 급소 이의 일로 버티는 수단이 남아 있는 거예요. 뻗어서 잡아야 되는데 이때 백활로 몇 개죠?
오궁의 활로는 무려 여덟 개예요. 여덟 개인데 지금 어 여기 네, 지킨다고 가정했을 때 여덟 개의 바깥수 하나 더하면 아홉 개죠. 근데 안에 두 개 있으니까 구 빼기 이 하면 총 일곱 개의 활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이 흑활로는 어림도 없죠. 네. <laughs> 두면 줄이고요. 두면 줄이고요. 아, 여기 둬야 되는데 따는 순간 사궁의 활로 다섯 개니까 이건 뭐 백이 뭐 놀고 먹고 룰루랄라 해도 결국에는 네, 이거 완전히 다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수의 급소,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죠. 오늘 문제가 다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인데 바로 네, 이엘로 두는 이 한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내린다. 그럼 올라가는 순간 아까 전에 요거랑 같은 모양이죠. 그래서 여기서 백이 둔다면 뒤로 활로 메어서 지켰을 때 지금은 삼궁의 형태이기 때문에 세수, 흑은 내수로 쉽게 네, 제압이 가능한 모양이 되고요. 백이 이렇게 버텼을 때 이제 여기서 우리가 방심만 안 하면 돼요. 여길 둔다면 일단 이렇게 두진 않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수인데 흑이 지키면 세수고요. 흑은 네수, 백은 세수니까 이건 택도 없죠. 그럼 백이 이렇게 버틴다. 이때 우리가 이거 공격한다고 이렇게 줄이면 패로 버티는 수 있어요. 그죠? 이렇게 두는 수 역시 패가 나니까 이거 다 실패입니다. 활로만 정확히 센다면 우리가 이렇게 찔러 들어갔을 때 하나, 둘, 세 수면 제압이 되는 그런 모양이 되니까 백이 여기서 뭐 이런 거 하나 먹여치기 하고 줄여봤자 네, 흑이 세 수면 제압 가능한 형태. 그래서 여길 지켜준다면 결국엔 흑이 한 수 빠르게 네, 잡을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궁도에 대한 활로 정확히 알고 계시다면 아주 간단하게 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런 궁도형 수상전 문제 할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삼, 사, 오, 육 궁의 활로 바로 삼, 오, 팔, 십이, 네, 이거 꼭, 꼭, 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수상전 문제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